46일 만에 비트코인 9만 회복. 하지만 지금 94K 단기 고점일 수 있다는 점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남은 건 단 하나, 불장 전에 마지막 눌림일 수 있는 그 구간 놓치면 끝입니다. 지금 그 자리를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토신입니다. 지금 차트는 계속 오르는 것 같은데 괜히 들어갔다가 고점 잡을까봐 두렵고 또 안 들어가자니 놓칠까봐 불안하고 솔직히 지금 이 구간에서 뭐가 맞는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흐름의 진짜 의미와 마지막 눌림 가능성, 그리고 실전 트레이딩 기준에서 어디서 들어가야 되는지 시원하게 데이터로 명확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막연했던 이 흐름이 명확하게 정리가 되실 겁니다. 이번 영상 목차입니다. 첫 번째는 최근 흐름 복기, 두 번째는 명확한 방향을 알려드리는 시나리오, 세 번째는 핵심 지표 정리, 네 번째는 진입 구간과 포지션 계획을 말씀드리는 실전 전략 제안입니다. 자, 이번 흐름을 정확하게 이해하시려면 먼저 지난 구간을 복기하는 게 중요하겠죠? 흐름부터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74K 부근 고래 진입 거래량을 근거로 해서 75K에서 76K 구간에서 전략적인 분할 매수, 80K선 일부 청산 후 전량 익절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이후에는 조정에 대비해서 78K 재진입, 다시 한번 청산을 진행하고 85K 구간에서는 실제 숏 시도도 있었지만 지지선이 강하게 유지가 되면서 약익절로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얼마 전 88K가 뚫리면 시장이 다시 한번 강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난 영상에서는 94K 부근이 고점일 가능성을 75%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복귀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최근 흐름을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은 94K 고점을 찍은 이후에 현재 구간에서 횡보, 눌림 구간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이 구간은 엘리엇 파동상 A파, 이 A파의 1.618배에서 1.8배 확장 수준에 정확하게 도달한 자리죠. 즉 이건 전형적인 단기 피로 구간 또는 확장된 C파 마무리 가능성이 제기가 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자리가 되겠고요. 너무 많이 올랐고 통계적으로 보면 이쯤에서 쉬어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크게 두 가지 시나리오로 나뉘게 됩니다. 먼저 시나리오 A입니다. 단기 고점 완성, 눌림 조정 진입 시나리오고요. AI 시뮬레이션 기준으로는 이 시나리오 확률이 약 30에서 40%로 분석이 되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현재 C파는 A파의 1.8배까지 확장이 됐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과확장, 피로 구간 진입 신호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거래량이 줄고 있습니다. 거래량 감소 속 상승은 흔히 말하는 에너지 고갈 신호죠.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 대응이 더 유리한 이유입니다. 롱 포지션 오픈 이자 비중이 70% 이상으로 높아지고 있어 단기 변동성 경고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기술적으로 조정이 온다면 첫 번째 되돌림 구간은 피보나치 0.382 레벨인 88.5K, 이어서 0.5 구간인 86.3K, 그리고 깊은 조정 구간인 0.618 레벨 84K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이 중에서 확률적으로 가장 유력한 되돌림 구간은 86.3K 부근이고요. 실제로 이 자리는 진입 핵심 존으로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런 관점은 글로벌 전문가들의 분석과도 일치합니다. 먼저 도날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구간은 FOMO가 극심한 상태다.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하면 물릴 확률이 높고 88K 아래 눌림이 오면 그때가 진짜 기회가 될 수 있다. 렉트 캐피탈은 기술적으로 지금은 diagonal 상단이 완성되는 구간일 수가 있다. 이 자리가 꺾이게 되면 구조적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다음은 시나리오 B입니다. AI 시스템상 60에서 70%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 상승은 단순한 C파가 아니라 확장형 1파라면 지금 이 눌림은 단순한 강세장의 숨고르기일 수 있다는 관점이고요. 왜 그렇게 볼 수 있냐면 거래소 보유량이 2018년 이후 최저치이고 공급량이 줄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사람들이 거래소에 코인을 안 갖다 놓고 계속 들고만 있는 상태고 팔려는 사람보다 기다리는 사람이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ETF 자금 유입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블랙록, 피델리티 등은 하루 6억 달러 이상 순유입을 기록하기도 했죠. 즉 지금은 단기 피로이긴 하지만 진짜 큰 그림은 오히려 1파 확장 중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시나리오를 지지하는 해외 전문가들의 의견도 보겠습니다. QCP 캐피탈은 우리는 1분기 후반부터 기관들의 콜옵션 매수를 대규모로 확인해왔다. 지금의 흐름은 트레이더의 움직임이 아닌 장기 자금의 포지션 진입이다. 하지만 크레드는 여기에 한 가지 경고를 더합니다. 펀딩비는 아직 괜찮지만 롱 포지션 쏠림과 레버리지 과잉이 시작되고 있다. 리스크가 과소평가되고 있다. 이건 곧 상승이 맞더라도 눌림은 동반될 수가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즉 시나리오 B라고 해도 86K에서 88K 눌림은 매수 기회라는 거죠. 그리고 지난번 말씀드린 1조 6천억 원어치 산 고래는 87K에서 대량 매집한 이 비트코인들을 24일 밤 전량 다른 주소로 이동시켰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단순 보관 이동이 아니라 아직까지는 거래소 유입은 없지만 시장 전환 직전 구조적인 매도 준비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시장 심리 지금 쏠리고 있는지 혹은 꺾일 준비 중인지 100점 만점으로 정확히 진단해 보겠습니다. 먼저 뉴스 재료는 90점입니다. 요즘 시장에 가장 강력한 신호를 준 뉴스는 이 세 가지인데요. 소프트뱅크가 2018년 손실을 딛고 다시 비트코인 매수에 나섰습니다. 기관 신뢰 회복과 함께 시장 심리 안정에 기여하고 있는 그런 뉴스고요. 그리고 상원의원 맥코믹은 비트코인 추가 매수와 친암호화폐 법안을 추진 중입니다. 그리고 블랙록 ETF에 하루 6억 4천만 달러가 유입됐는데요. 이건 단순 매수가 아니라 제도권 자금의 본격 진입입니다. 그리고 이런 뉴스 흐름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명확한 강세 전환 시그널로 해석이 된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금리 정책입니다. 75점이고요. 미국 연준의 7월 금리 동결 확률은 93.3% 사실상 확정되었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이는 위험자산에 우호적이다 봅니다. 달러 인덱스는 70점이고요. 99.6포인트까지 최근에 급락한 상황이죠. 너무 빠르게 하락했기 때문에 반등 가능성도 동반합니다. 단기 리스크는 상존하지만 추세 자체는 긍정적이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거래소 보유량은 80점입니다. 비트코인을 거래소에 맡기지 않고 들고 있는 투자자 비중이 최고 수준이죠. 한마디로 안 팔고 기다리겠다라는 거죠. 펀딩비는 70점입니다. 중립 수준이고요. 현재 롱 과열은 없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65점이죠. 심리는 긍정적인 상황이지만 아직 극단적인 탐욕 상황은 아닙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SOPR은 68점입니다. 1 이상 유지하고 있고요. 이익 실현이 나오고 있지만 건전한 매도 흐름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 점수 산출 결과는 77.5점이고요. 강세장의 초입 가능성은 매우 유효하지만 단기적으로는 가벼운 흔들림이나 눌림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상승 1파가 길게 나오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 계속해서 추가된 호재들로 인해서 상승 가능성이 예전보다 더 열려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시판은 확장돼도 2배 이상, 그러니까 97K 이상으로 확장되는 경우는 상당히 드뭅니다. 즉 단기 상방은 95에서 98K 수준으로 제한될 가능성이 높고 조정이 된다면 이후에 86에서 88K 수준의 조정 구간이 진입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조정 시 해당 구간에서 진입을 계획하고 있고 97K에서 98K부터는 하락 반전 신호인 하락 장악형 캔들이 나오면 숏 진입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조정이 어디서 나오는지 그리고 그 눌림이 진입 기회인지 아니면 함정인지 직접 차트와 데이터로 검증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계속 변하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지금까지 사토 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